제가 못 가진 유일한 그걸 가진 얼굴.
아, 얼굴이요?
저는 재석 씨가 이런 얘기할 때마다 정말 우라같이 밀어가지고 <laughs> 홀성대 전쟁이에요.
라디오 디제이.
아.
디제이들 하면은 클로징 멘트.
우리 내일은 좀 더 가까워져요.
뭐? 우리 이제 잘까?
대박이다.
다 지금 맷돌을 돌려, 맷돌을.
다시 생각해보면 행복한 나인데.
도발적인 음색이 돋보였던.
역대 슈가맨들 중에 비주얼 탑이 아닌가라는 솔직하게 이십 불 정도.
이십 불이요? 팔로워가 삼백만?
삼천이백만. 떴다 하면은 경찰들이 몰릴 정도로 중국 십 대 미녀의 결혼을 한 사이죠.
에? 아니 이십 불 예상했는데 지금 어떻게 아는 노래가 없어요, 지금.
JTBC.